육백칠십구 번. 자, 주머니 속에 삼의 숫자가 적혀있는 공이 한 개, 오의 숫자가 적힌 공이 n개 들어있다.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 공을 꺼내서 공에 적혀있는 수를 확인한 후 다시 넣는다. 이와 같은 시행을 두 번 반복해서 얻은 두 수의 평균을 x바라고 하자. 즉, 이 x바가 지금 표본 평균이라 볼 수 있겠네요. 그 표본 평균이 사일 확률이 팔분의 삼일 때 표본 평균의 평균을 구하라 라는 거죠. 자, 일단은 자, 이 확률부터 해석해보자. 표본 평균이 자, 사가 되려면요. 자, 그 두 개 뽑힌 그 수가 어떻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? 한 번은 삼이 나오고 한 번은 오가 나와줘야 돼. 그래야 평균이 사가 나오는 거지. 맞지? 그래서 이 관계식 말하는 게 뭐냐면은 삼하고 오가 몇 번? 한 번씩 나올 확률. 그게 몇이다? 팔분의 삼이다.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는 거야. 그러면 이 확률을 n에 대한 식으로 선생님 지금 이제 표현할 건데, 그 전에 자, 먼저 삼이 나올 확률부터 구해볼까? 자, 여기 주머니에서 한 개 공을 뽑았을 때 어, 삼의 어, 눈이 나올 확률은 어, 삼의 공이 한 개 있고 오의 공이 n개 들어있어요. 그럼 전체 n 플러스 일 개 있는 거죠. 그 중에 삼의 공이 한 개 있죠? 그러면 삼의 공이 나올 확률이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지. 그 다음에 오의 공이 나올 확률은 자, 전체 n 플러스 일 개 공 중에서 오의 공이 적힌 게 자, n개 있죠, n개. n 이렇게 되는 거네. 맞지? 자, 그랬을 때 어, 삼이 한 번, 오가 한 번씩 나올 확률 이거 구해보면요. 자, 처음에 삼이 나오고 그 다음 오가 나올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또 오가 처음에 나오고 삼이 그 다음에 나올 수도 있죠. 그래서 두 확률을 따로따로 구한 다음에 더해주면 되겠다. 삼이 먼저 나올 확률은 n 플러스 일분의 일이고요. 두 번째 때에 오의 공이 나올 확률은 n 플러스 일분의 n이죠. 어, 곱셈 정리에 의해서 자, 곱해주면 되는 거죠, 그냥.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. 자, 그 다음에 오가 나올 확률은 n 플러스 일분의 n이고 또 이어서 삼의 공이 나올 확률 n 플러스 일분의 삼 곱해주면 되죠? 자, 이거 더해주면 되겠네. 정리해주면은 어, 어, 여기 위에 삼이 됐죠? 일인데. 자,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값이 뭐가 돼야 돼요? 팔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. 이 방정식 풀어주면 되지. 이 방정식 한번 풀어주면은 삼 가로 n 플러스 일의 제곱은 십육 엔 삼 엔 제곱 음, 마이너스 십 엔 더하기 삼은 영. 자, 요 방정식을 풀어보면은 삼 엔 마이너스 일 n 빼기 삼. 따라서 n은 삼. n은 자연수여야 되니까. 자, n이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즉, 오의 공이 세 개 있다라는 거를 알 수 있죠. 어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 표본 평균의 평균이야. 자, 그러려면은, 자, 표본 평균의 확률 분포 표를 이렇게 작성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 너무 어, 귀찮아요. 그래서 이거 대신에 뭘 구해주면 돼요? 어, 그냥 모집단의 평균, 모평균을 구해주면 되는 거죠. 맞죠? 그래서 표준평균의 평균은 모평균 같다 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얘를 대체해서 구해줍니다. 그래서 우리 음, 이 x에 뭘 구해주면 되지? 확률 분포표를 구해주면 돼. 자, 이 x는 그 주머니 안에 어, 들어있는 이제 공인데, 공이 이제 수인데, 자, 그 수는 삼하고 오밖에 없죠. 그러면은 이제 삼이 나올 확률은 뭐가 되는 거예요? 자, 여기 이제 n, n이 이제 삼이라는 거 구했으니까 여기 삼 넣어주면 되는 거지? 그러면은 사분의 일, 얘는 사분의 삼, 사분의 일, 사분의 삼. 자, 그래서 이거의 평균 구입니다. 평균은요, 얘들이 곱해주면 되죠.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십오, 사분의 십팔. 따라서 답은 이분의 구가 되겠다.